전국 대부분 지역에 폭염특보가 발효되고 폭염 일수와 열대야가 증가함에 따라 시는 부서별 예방체계를 확립해 폭염 및 가뭄 피해 최소화에 행정력을 집중키로 했습니다. 시는 폭염 대책으로 합동 TF팀 구성 운영, 취약계층 관리, 농업용수 공급, 축산농가 물 살포 지원, 무더위 쉼터 운영, 횡단보도 그늘막 설치, 시가지 살수차 운영, 야외 작업장 상시 점검, 국민행동요령 홍보, 폭염 피해 예방 키트 지원 등을 마련해 운영한다는 방침입니다. 특히 독거노인과 장애인 등 폭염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안부 확인 서비스를 강화하고 쿨매트 세트 등 냉방물품 지원과 응급상황 발생 시 생활지원사와 119, 경찰이 협력해 신속히 조치할 계획입니다. 또 여름철 가뭄에 대비해서는 상황관리 TF팀 운영, 분야별 급수 대책 및 단계별 비상급수 실시, 살수차 지원 등 안정적인 영농을 위한 용수 확보에 만전을 기한다는 방침입니다.